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의 강의 주제는 이 뒤에 있는 오라장인데, 이분은 공무원으로 생활하시는 공직자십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몰몬교를 신앙으로 믿고 계시는 분입니다. 근데 이분은 오라장이 다른 분과 상당히 좀 다른 특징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성과 감성을 상당히 조화롭게 쓴다는 것이 상당히 특징입니다. 자, 이분의 에너지장은 그린 녹색 에너지가 아주 강합니다. 이 에너지장의 특징은 가슴에 사랑을 많이 품고 있고 사랑을 많이 전달하는 에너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 보다 큰 사랑입니다. 개인적인 이기적인 사랑에서는 절대 이런 그린 녹색의 에너지 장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분이 완벽한 건강을 나타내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 뇌 속에는 분명히 자기 아집과 고집은 아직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이 전반적인 내뿜고 있는 에너지장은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입니다. 그만큼 사랑과 자기가 믿음을 확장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으로 품고 있는 그런 에너지장의 특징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 노란색 에너지장은 이거는 상당히 이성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고, 오른쪽에 왼쪽에 그린 녹색 에너지는 감성적인 에너지 장이 상당히 조화롭게 균형을 잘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이 지구상에는 종교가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기독교와 불교, 대한민국에서는 대표적인 종교단체가 불교와 기독교, 천주교, 이렇게 한 세네 가지 종교로 나눌 수 있습니다만, 종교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은 다 제가 볼 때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종교를 전파하는 과정에서 왜곡된 종교도 많이 있습니다. 종교를 어떻게 받아들이는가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종교도 하나님의 무한한 다양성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종교 갖고 인간의 믿음을 갖고 싸운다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겁니다. 우리가 믿음에 자기 고집과 아집을 섞는다면 대단한 오류가 발생됩니다. 그러나 이분의 가슴으로 품고 있는 사랑은 믿음을 개방하는 개방성의 믿음입니다.
자기 가슴이 그만큼 열리신 분이 그린 녹색 에너지 장을 많이 뿜습니다. 이분은 가슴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종교관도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에너지장을 갖고 있고, 특히 몰몬교를 믿었다는 것은 그만큼 몰몬교가 그분의 가슴에 와 닿고 하나님의 교리라고 굳게 믿고 있는 마음 에너지 장이 강하기 때문에 가슴이 이렇게 열린 에너지 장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오라 장을 찍어본 많은 사람들 중에 이렇게 그린 녹색이 잘 나타나 있는 사람이 극히 드뭅니다. 그리고 이성과 감성이 조화롭게 그린 녹색으로 사랑을 많이 품고 있는 10년, 20년 수행한 스님보다 낫고 교인보다 훨씬 더 낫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많이 있으면 종교의 싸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사회봉사활동도 많이 하시고 자기 갖고 있는 사랑을 주변 사람에게 많이 전달합니다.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상당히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할 뿐더러 그 사랑을 실천적으로 행동으로 하는 오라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제 어느 대학교 교수님의 제자입니다. 그 제자분이 오셨길래 한번 확인을 해드렸고, 확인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좀 많이 놀랐습니다. 이렇게 밝은 그린 녹색의 에너지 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상당히 드뭅니다. 특히 교인 중에도 드물고 불교인 중에도 드뭅니다. 그만큼 에고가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자기 관념이 없고 순수한 사랑으로 가슴으로 드러내는 에너지 장을 갖고 있다는 게 너무나 이상적이 좋았습니다. 이분의 개인적인 공부 과정은 여러 가지 단계를 밟아서 올라가는 과정입니다만, 사랑을 품고 사랑을 드러내는 에너지 장으로는 상당히 나무랄 데 없이 상당히 훌륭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갖고 있는 그린 녹색의 에너지 장, 가슴을 열고 개방하고 여러 조건 없는 사랑을 수용할 수 있는 에너지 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실천적인 사랑을 가지고 있다는 데에서 큰 우리의 교감을 줍니다. 이런 분들은 절대 우울증이 올 리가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사랑을 나누는 게 대해서 상당한 내면적인 기쁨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우울증이 올 리가 없고 가슴에서 사랑이 샘솟습니다. 그야말로 하늘과 땅과 사람이 조화롭게 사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오라 장을 갖고 있으면 절대 싸울 리가 없습니다. 서로 화해하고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서로 인정이 많이 오가는 에너지 땅인데, 이분은 조율자 역할을 하는 에너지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분들의 에너지양이 극히 드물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한다, 종교를 갖는다, 그리고 어떠한 자기 내면의 의식이 닦였을 때 에고나 관념이나 업식이나 까르마가 닦여야지 이렇게 변합니다. 가슴에 상처가 많으면은 왜곡됩니다. 이게. 그 때문에 가슴에 감정 에너지가 잘 흘러서 방출했을 때 우리가 에고나 까르마의 업식이 녹아졌을 때 이 그린 녹색이 활성화되면서 가슴에 사랑이 나옵니다. 이 그린 녹색이 안 나오고 그린 녹색에서 전부 왜곡된 에너지장으로 나타나는 게 그만큼 속을 많이 썩는 겁니다. 가슴을 옥졸이고 산다고 할 수 있죠. 가슴이 옥졸인 만큼 우리들은 시행착오를 많이 겪게 됩니다. 현실에서 그만큼 시행착오를 많이 부딪힐 때 우리는 삶에 지칩니다. 공부를 한다, 종교 생활을 한다, 믿음 생활을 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의 우리의 궁극적인 내면의 가슴에 가야 될 길은 이 사랑을 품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이기적인 사랑이 절대 아닙니다. 이건 대의적인 사랑을 품을 수 있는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입니다. 이런 사람은 많은 사람을 치유해 줄 수 있는 치유의 에너지장이라고 합니다. 이 그린 녹색이 많이 갖고 있다는 것은 사람을 마음속으로 많이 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갖고 있는 에너지의 특징은 사랑을 가슴에 품답니다. 그게 우리의 그린 녹색이 에너지장이 드러내고 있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개방적으로 표현했을 때 이 에너지상이 그대로 드러나신 게 연두빛 그린 녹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많으신 분, 그리고 우울증에 걸리신 분, 우리가 가슴에 에너지장, 묵은 화, 감정이 물질화된 에너지장을 계속 털어내다 보면은 분명히 누구든지 이 가슴에 그린 녹색 에너지장이 나옵니다. 이 그린 녹색의 에너지장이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나는 사랑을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사랑을 했을 때 우주적인 사랑, 개인적인 사랑을 넘어서 보다 이웃과 인류와 좀 더 큰 사랑을 했을 때 그린 녹색 에너지는 점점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치유해 줍니다. 감사드립니다.